어, 오늘은 인증업체 예물 안나로니 청담점 이제 영상 찍으러 왔고요. 청담골 발렛 부스에 이제 발렛 맡기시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아, 매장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아, 주소. 주소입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면 안 되고.
네, 띵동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이거 나는 셀카보고 잘 못 쓰겠는데 이거.
아, 내가 맨날 들다가 이렇게 쓰려니까 되게 어색해. 내가 들어야 될 것 같아.
하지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매장 한번 그래도 한번
그래도 매장 한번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화분이고요.
<laughs> 그걸 굳이.
역시 미모의 여자 사모님이 계시니까 뭔가 다릅니다.
뭔가 다릅니까?
이런 것도 있고 우리, 우리 이런 거 없는데. <laughs> 그리고 매장의 제품들이 이렇게 있죠. 안나로니 제품들 포스터도 있고요. 그리고 위에 오, 디자인 등록품 되게 많네요.
네, 더 있는데 지금 걸 데가 없어가지고.
요렇게 있고, 어 그리고 협찬한 것들 이런 것들도 있고, 다이아 설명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저희 일본 주얼리 쇼 갔을 때 제가 이제 저만 독점으로 받아온 그 제품들.
아, 아 여기 보면 아, 안나로니 자체 제품은 진열 상태가, 진열 자체가 방식이 다르군요.
지나가는. 네, 방식이 다릅니다. 케이스도 다르고요.
어, 요거는 보는 사람들이 궁금하게 살짝 멀리서 찍어야겠어요.
<laughs>
<laughs>
한번 대표되는 디자인 한번 꺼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일단 홍보 시간 주시는 겁니까?
네.
알겠습니다.
딱 이십 초 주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시작했습니다. 어, 시작!
<laughs> 제품 홍보 시간에 한번 소개드렸었던 이 로미리의 이 제품이 진짜 요즘 인기가 많아요.
아, 알고 있습니다. 음.
조합이 원하는 대로 다 되거든요. 가드링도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도 되고, 이거 원하시면 접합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음. 아, 하나로도 되는 거네.
하나로도.
네.
보시, 보셔야 될 분이 있는데, 여기 미모의 저기 안나로니 대표님의 사모님이,
네, 안녕하세요. 안나로니 청담본점 이유진 실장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 애가 둘입니다. <laughs> 자, 여기 보면 간단하게 세공할 수 있는 장비 같은 거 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아주 단란한 가족 사진도 있어요.
일단 저희 안나로니는 어, 전국에 체인점이 열 개 있는 브랜드고, 이제 스토리텔링에 이제 주얼리에 특화되어 있고요. 디자인도 이제 다 전부 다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나로니에서만 보실 수 있는 그 강점의 디자인들이 있고, 그리고 저희 브랜드에서 좀 많이 하는 게 또 영화나 각종 드라마 매개체에도 굉장히 협찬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특화된 디자인으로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모티브, 모티브가 실크 골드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실크처럼 부드러운 착용감을 이제 오로지 어, 욕심을 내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일단 착용감으로 쓸 때 가장 먼저 칭찬을 좀 많이 받고 있다.
자, 그러면 이것도 공식적인 질문이니까 어차피 다 알고 있지만,
네. 네. 어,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제가 예전에 이 청담동에서 이 주얼리 샵을 하기 전에부터 웨딩 박람회에서부터나 아니면 그 전에 일했던 직장에서 워낙 이제 그 흐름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거기에 좀 얽매이고 싶지도 않았고, 컨설팅을 끼게 되면 손님들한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소개로 오셨기 때문에 더 잘해드리는 거다, 이만큼 더 챙겨드리는 거다. 그리고 금액이 비싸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일단 손님들한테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시작이 되더라고요. 손님들한테 좀 금액도 다운을 시키고, 그리고 좀 더 나은 서비스로 다가가고자 컨설팅을 하지 않게 된 것도 있어요.
여기 가격은 정찰제인가요?
네, 저희는 다 백 퍼센트 정찰제입니다.
오.
일단 제일 기바, 아, 기본적으로 일반 커플링으로는 이제 칠십만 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많이 하시는 금액대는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대.
어.
그리고 조금 고가 라인으로 가시게 되면 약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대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백에서 이백만 원 사이에서 가장 많이 결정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그 가격 얘기하시는 게 반지 두 개, 커플 가격.
네, 커플링으로. 어, 저희 그 결혼을 발견하다 카페 통해서 오시는 분들에 대한 혜택은 일단 별 두 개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십사 케이 제품에서는 오 퍼센트 할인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근데 십팔 케이도 마찬가지예요. 한 단계 더 올라서 삼 단계로 올라가시면 십사 케이 제품에서 십 퍼센트 할인 혜택, 혹은 십사 케이 금액 그대로에서 십팔 케이로 올려드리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아, 네, 너무
오, 되게 획기적인데요.
요즘 근데 금값이 많이 올라서
좋습니다.
어, 나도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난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어, 일단 저는, 어, 안나로니 청담 본점 대표이기 전에 결혼을 발견하다 운영자이기 때문에 이마만큼 저희 카페가 컸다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해요. 그래서 지금 회원수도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이 시장 자체가 많이 변하고 있다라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결혼을 발견하다를 통해서 저희 안나로니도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너무 강력하게 들기 때문에 이 사업을 시작한 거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그 브랜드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예약제로만 해서 오시는데, 보통 오시면은 처음에 꽂힌 그 디자인으로 보통 다 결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담도 되게 일찍 끝나요. 그래서 상담도 되게 일찍 끝나고 또 강력하게 잡지 않기 때문에 부담도 느끼시지 않고 편안하게 방문을 많이 해주시고요.
아, 네. 그러니까 당일 뭐 계약해야지 뭐 어떤 혜택이 있다 이런 거 하지 않는.
그렇죠. 그런 거는 절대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네, 절대 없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다이아몬드를 또 이제 전문가로서 도, 도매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인도에도 유학을 갔다 왔었기 때문에 이제 다이아몬드 일 캐럿이나 이 캐럿, 삼 캐럿 이런 거에서도 굉장히 문의나 뭐 판매량도 많은데 또 리세팅으로도 많이들 찾아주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혹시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예약만 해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이원종 대표님은 다이아몬드 전문가예요.
네. 맞아요. 또 아버님이 또 지금 현역에서 또 계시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희 안나로니 청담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